안녕하세요. 빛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트롯3 출신 트롯 신동 빈예서가 본격적인 음악 활동에 나섭니다. 17일 소속사 예음컬처앤콘텐츠는 빈예서의 미니 1집 첫 번째 이야기 추억이 오는 21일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되며 실물 음반은 23일부터 만나볼 수 있다라고 컴백 소식을 알렸습니다. 미니 1집 타이틀곡 굴비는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하모니카와 현악기 사운드를 활용한 어쿠스틱한 편곡이 돋보이는 트랙으로 빈예서의 울림 깊은 보컬을 중심에 두고 기교보다는 감성에 집중해 정통 트롯의 결을 이어갑니다. 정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적 구성과 섬세한 편곡이 어우러진 곡들이 함께 수록돼 빈예서의 색다른 모습도 함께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그리워하는 엄마 밥상 쌈짓돈, 발매 전 깜짝 공개되어 큰 화제를 모은 분향기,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그리움을 담은 미모사 신기루, 사랑, 날짜 없는 달력 등 추억을 키워드로 한 9트랙이 다채롭게 담겼습니다. 이번 미니 1집은 빈예서의 첫 번째 공식 피지컬 앨범 실물 음반으로 포토카드, 엽서, 책갈피 등 다양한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어 팬들에게 뜻깊은 선물이 될 전망입니다. 빈예서는 음악으로 진심을 전하고 싶었다라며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의 기억을 꺼내 듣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앨범 발매 소감을 전했습니다. 빈예서는 2012년생인 빈예서의 나이는 만 12세입니다. TV조선 미스트롯3에 출연해 트롯 신동으로 주목받은 바 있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